산업디자인 학과는 매우 냉정합니다. 어설프게 비슷한 거 말고 정확한 비례와 형태를 추구하죠. 스케일의 변화에도 정확한 비율을 요구합니다. 소재는 종이박스와 쇠구슬, 노끈이고 제시어는 구조적 공간입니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제시어죠? 건국대 실기대회에서 출제되었던 산디 성향의 주제와도 유사한 주제입니다. 건국대에서 출제되었던 사 구짜리 멀티탭, 파이프 연결관도 엑스와이지축의 정방향을 기준으로 구조를 만들었을 때 질서가 잡혀 보이죠? 이번 육면체 박스도 정방향의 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변형이 가능하지만 과도한 변형을 위해 교수님들께서 출제하진 않으셨겠죠? 소재의 출제 의도를 잘 파악해줘야 합니다. 쌓아주고 엮어주고 감아주고 묶어주는 방식으로 구조물, 조형물, 짜임새를 표현해야 합니다. 개체 표현만 잘한다고 해결이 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. 이번 방학기간 또는 수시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사물들을 구조적으로 엮어내는 산디 성향의 주제를 필수적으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미대 입시생 여러분, 화이팅!